매일 밤 기묘한 초가삼간에 2m가 넘는 거대새가 나타난다?
2m요?
소문 확인을 위해 현장으로 달려간 취재진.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디 어디? 저기.
그때 슥 하고 숲을 사이로 몸을 숨기는 수상한 움직임 발견. 날카로운 발톱, 집채만한 몸집, 거대한 두 눈으로 포위망을 뚫는 민첩함까지.
깜짝이야.
마치 전설 속에서나 나올 법한 거대 새를 방불케 하는데 과연 녀석의 정체는?
우와.
다름 아닌 타조? 그런데 사파리를 달려야 할 타조가 초가삼간 문 앞을 지키고 앉았다?
아, 진짜?
그러게요.
여기 한국이죠?
쏟아붓는 빗속에서도 자리를 뜨지 못하는 녀석. 녀석에게는 무슨 말 못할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
벌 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주인 어르신과의 어떤 관계 같은데요. <laughs> 진짜 초가집.
다음 날 아침 여전히 사찰의 요사채를 지키고 있는 타조.
사찰.
조용히 요사채 앞마당을 거닐더니 또다시 문 앞에 선 채로 자리를 뜨질 못한다.
크다 크다.
취재진의 갖은 방해 공작에도
야,
온종일 한자리에 선 채로 옴짝달싹 자리를 떠나지 않는 녀석. 이유인즉 오직 청호스님 한 분만을 온종일 바라보기 위해서였다고.
제가 나가면은 따라 나오고 안 그러면 종일 절에 있습니다.
오매불망 스님만을 바라보기 위해 요사채 앞마당을 지키고 선 녀석. 누구라도 털끝 하나 손댈 수 없을 만큼 성격 한번 까칠하니
예쁘네.
남녀노소 누군들 no touch.
타조 달마 보살 마시나.
스님이라면 다를까 했더니
어머나, 겁나죠?
어딜 만져요? 입 쩍쩍 벌려가며 싫은 티 팍팍 내는데
내가 그렇게 싫어? 좀 친하게 지내보자.
바랄 걸 바라셔야지.
아이고.
야야야, 카메라 부서져.
저 소리 은근히 무섭네요.
한 우리 절에서 생활했습니다. 10년이나 같이 있었는데도 너무 까칠해서 성격이 도도새라 불러요.
도도새요?
예.
원래 무리 생활을 하는
10년 동안이나 절집 마당에 신세지며 살면서도 도도하기는 클레오파트라급. 그런데 이런 녀석의 얼굴에
엄마야.
엄마야.
돌연 화색이 돌 때가 있었으니 바로 청호 스님 앞.
뭐하고 있었노?
녀석이 허용하는 손길은 오직 청호 스님 딱 한 분. 타조의 자존심 긴 목을 만져도 피하기는커녕 매일 이렇게 스님 이마와 뜨거운 인사를 나누는 사이다.
저 어떤 느낌일까요? 목이 출렁거려요.
네, 가자.
게다가 스님 말씀 떨어지기 무섭게 육중한 몸을 이끌고 뒤뚱뒤뚱 그 뒤를 따르기까지.
와, 진짜 신기하다.
2m가 훌쩍 넘는 거구이지만 스님 옆에선 고운 새색시 마냥 사뿐사뿐. 무엇보다 2m 장신의 몸매를 유지하려면 뭐든 잘 먹을 법도 한데.
손님, 저도 한번 주고 있어요. 아, 손님.
입맛도 사람 따라 가린다?
줄기가 있어서 그런 먹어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줄기도 먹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받자마자 새초롬이 뱉어내는 달마.
뱉어버리네요.
처음부터 먹지 말지 그걸 뱉어요.
스님이 주는 풀만 골라 먹는다고요?
질투나네.
아, 질투나요?
예, 정말 질투나네.
진짜 동물들이 뭔가 이 텔레파시가 있어요.
딸마님 해야 된다.
다른 사람이 주는 풀엔 입도 떼지 않는다.
이걸 딱 받아본다, 아예.
다른 사람이 주면은
스님 또 주고 있어.
예.
입을 딱 닫아버려.
춘향인데 춘향.
미안하다.
틈새로 몰래 넣어봐야 어림없는 일.
드러내면.
달마야, 집 잘 보고 있어. 갔다 올게.
출타 소식에 얼굴부터 굳어지는 녀석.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만 보다 못해 뒤늦게 따라나서 보지만 평지를 달리는데 익숙한 타조의 발 구조상 얕은 경사라도 힘겹거늘
중심이 안 잡히는 거예요.
작은 턱 하나는 어렵게 내려와도 앞에 놓인 많은 계단들에 그만 그 자리에서 멈출 수밖에 없다. 더는 나갈 수가 없어 멀어져가는 스님의 모습만을 하염없이 바라보는 달마.
타조가 저런 동물이 아니거든요.
네, 원래
스님과 헤어지자 고개를 푹 떨군 채로 내내 의기소침 요사채 마당을 돌던 녀석. 참다 못해 계단 반대편으로 난 또 다른 입구 가파른 경사길에 도전해보는데 뒤꿈치가 없는 타조의 발로는 불가능한 경사길을 두 날개로 간신히 균형 잡아가며 살금살금 조심조심 내려오는 타조 달마.
아, 타조가 뒤꿈치가 없군요.
사찰 밖으로까지 어렵게 걸어 나온 후 연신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사방으로 레이더망을 뻗치더니 한 곳에 시선을 멈춘 녀석.
스님을 신기해요.
하지만 주변엔 아무것도 보이질 않는데.
달마가 지금 왜 저러고 지금 막 두리번 두리번 거려요?
네, 지금 스님 오실 때가 되노니까 스님 찾는 모양입니다. 스님 어디 갔다 오시면 항상 찾거든요.
그렇다면 설마 녀석이 바라보던 쪽에서 스님이 나타날까 싶었지만 거짓말처럼 스님은 정확한 방향에서 걸어오고 있었다. 사람 10배 시력을 지닌 타조 달마가 스님을 놓칠 리 만무. 끝까지 시선을 거두지 못한다.
달마가 멀리서도 스님을 이렇게 알아보는 거예요?
예, 원래 달마는 타조는 한 4km 정도 시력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저를 놓칠 리가 있겠습니까? 달마야,
얼마나 오랜 시간 기다렸던가. 스님 부르자마자 육중한 몸을 이끌고 마중에 나서는 달마.
맞이하러 오는 거예요?
예, 얼마나 기특한지 몰라요 지금.
기쁜 마음에 활짝 벌어진 입은 다물어질 줄 모르고
좋다고.
네.
긴 목으로 스님을 감싸며 애절한 포옹을 나누다 못해 급기야 쪽! 이렇게 쩍 하고 뜨거운 뽀뽀까지.
2m예요, 2m.
두 번도 아쉽다. 한 번 더. 10년 전 처음 만난 스님과 타조가 지금처럼 다정한 연인이 된 데에도 다 이유가 있었다.
물이 들어가지고 어릴 때 죽을라 하는 것을 구해가지고 같이 이래 생활하다 보니까 안 떨어질라 하더라고요. 예, 다른 거는 다른 동료들은 다 죽었거든요, 그 당시에.
아, 몇 마리가 더 있었던 거예요?
예, 6마리 있었는데 이제 요거 이 우리 달마만.
6년 전 태풍 매미가 닥쳤을 때 스님의 도움으로 살아난 달마. 그 후로 6년째 스님 곁을 떠나질 않는다고.
본인의 생명을 구해준 걸 아는 거죠.
오후가 되자 거칠게 변한 날씨에 급기야 장대비가 쏟아지는데 6년 전 홍수 이후 꼭 스님 문 앞에서만 잠을 청한다는 타조 달마. 오늘 밤도 어김없다. 마치 문안 인사라도 올리듯 고개를 숙여 보이는 달마.
아, 진짜 신기하네요.
네.
밤 되면 녀석이 또 그래서 스님 곁으로 찾아오는 거예요?
예, 비가 와도 이렇게 잘 때 되면 찾아옵니다. 무엇이 좋아서 오는지 모르지만.
쏟아지는 장대비에도 아랑곳없이 스님의 방문 앞에 털썩하고 주저앉는데.
어떻게 잘까요, 타조는?
6년 전 죽음의 문턱에서 자신을 건져준 스님의 마음을 잊지 못하는 걸까. 한결같이 이 한자리에서 잠을 청한다는 녀석.
빨리 일로 와봐라. 빨리.
오늘같이 궂은 날엔 스님도 걱정돼 말려도 보지만 이렇게 꿈쩍도 않는다.
이래 맞고 나였어 이래 잠깐만.
6년 전 목숨을 구해준 고마움의 표시라고 녀석은 믿는 걸까.
감동이 막 몰려오는데요.
네, 추울 것 같은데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같이 스님의 방문 앞을 지키는 녀석.
저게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좀 너무 신기해요, 지금.
마치 수행이라도 하는 듯 미동도 않은 채 긴긴 밤을 보낸다. 그리고 다음 날 어김없이 이어지는 아침 예불 시간. 예불은 다름 아닌 달마에게 스님과 떨어져야 하는 고행의 시간이기도 한데 법당으로 올라가는 스님을 하염없이 바라볼 수밖에 없는 달마.
법당에 예불 하러 가는데 달마는 여기까지밖에 못 옵니다. 이 왜 그러냐면 발 구조상 이 발이 이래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지탱을 해낼 수 있는 힘이 없어서 못 올라가고 내가 예불을 하고 갔다 올 단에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다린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저렇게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또?
계단을 오를 수 없어 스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예불 시간이 그저 야속하기만 한데
네.
호 소청 있는 나무 보고 제때가
30분쯤 흘렀을까? 녀석은 놀랍게도 여전히 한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네요.
마치 함께 예불을 올리기라도 하듯 귀를 쫑긋 스님의 목탁소리에 진지하게 귀 기울이는 녀석. 미동도 없이 한자리에 서서 예불을 마치고는 스님을 맞이한다.
달마야, 니도 예불을 했나?
긴 예불 시간 한눈을 팔 법도 한데 꿋꿋이 한자리를 지키는 달마가 기특하기만 한 스님.
되게 맛있게 먹네요.
신선한 아침 공양을 나눈 후 떨어져 있는 내내 야속했을지도 모를 녀석에게 이렇게 따뜻한 포옹 또한 잊지 않는다.
네. 허기졌나 봐요.
예불 하고 오면 올 때 한 번씩 이래 안아주기 때문에 안아두라고 이래 하고 있습니다.
안 떨어지려고요?
예. <laughs>
귀한 인연으로 맺어진 별난 커플 스님과 타조. 사찰 밖에서도 다정한 모습 여전하시고 그런데 사찰의 또 다른 가족 해탈이의 등장에 핑크빛 사랑에도 먹구름이 끼기 시작하니 연신 꼬리를 흔들어대는 해탈이가 아주 못마땅한 달마.
해탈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안 돼, 안 돼.
요요요, 쬐끄만 게 어디서 꼬리를 치고 말이야.
질투하네요.
해탈이가 떨어질 때까지 연타 공격 이어진다.
이거 언제 한 1년, 1, 2년쯤 됐는데 달마만 좋아하다가 이거 우리 해탈이도 좋아하면 질투를 합니다. <laughs> 니 안 안아줬다 그러.
일편단심을 몰라주는 스님이 야속하기만 하고
야, 달마야, <laughs> 니 안 안아줬다 그러나?
약간 삐쳤어요, 지금.
어?
네. 지금 새초롬해져
뭐라 말은
예.
있잖아요.
못하겠고 큰 두 눈에서 눈물을 쏟을 듯하다.
뭐 말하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달마의 그 마음을 스님이라고 모르랴. 한결같은 마음으로 달마를 보살펴온 건 역시 스님의 따뜻한 손길. 콕 하고 쪼아 한입에 털어넣는 달마의 밥그릇을 10년째 챙기며 타조 박사 다 됐다고.
오, 야.
와.
모이를 쫓아가지고 이래 딱 먹으면 모다가 딱 내려가는 게 볼록하게 쭉 내려가는 게 보여요.
네, 그쵸.
지금 여기 사로가 여기서 내려가 요 내려오죠. 이렇게 이 내려가는 거라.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 여기
와.
그러니까 뱀처럼.
볼록한 게 쭉쭉 내려 줄어지는 거 보세요.
네네네.
<laughs>
쭉 줄어지잖아요. 이게. 쭉. 예.
이야, 거의 뭐 뭐랄까 부모가 자식 보는 듯한 그런 행동들을 다 알고 계시네요.
예. <laughs> 예.
홍수 속에서도 살아남았을 만큼 유독 물에 강한 녀석. 살랑살랑 꼬리까지 흔들 만큼 물놀이를 좋아한다고.
무서울 법도 한데요, 그렇죠?
게다가 이렇게 등목 자세를 취하기까지.
신기합니다.
꼬리 흔들면서 목을 막 물에다가 어깨장을 그렇게.
아, 기분 좋다고요.
아, 시원하다. 스님, 팍팍 좀 뿌려주세요. 팍팍.
자, 비누칠도 하고.
일단 타조의 자존심, 길고 잘 빠진 목의 때부터 섬세하게 벗겨내고 통통한 엉덩이 구석구석까지 정성스레 비누칠을 한 다음 묵은 때를 단번에 씻어내는 물맞이 샤워로 마무리!
<laughs> 아, 저거 이렇게 분수대에서 많이 먹는
와.
적절하네요. <laughs>
진짜 신기하네요. 아.
샤워를 마친 후면 손수 한 올 한 올 털을 말려주는 스님. 사랑은 빠지는 게 아닌 지켜가는 거라고. 맑고 고운 그 사랑 영원히 이어가시길.
예, 우리 달마가 나이는 좀 있기는 하지만은 자연과 더불어서 건강하게 지 생이 다할 때까지 건강하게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